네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제가 명품을 하나 우리 시청자분들 보여드릴게요. 이게, 아, 이게 청대 거 맞아요. 건륭 것도 맞고. 왜냐면, 어, 상병인데, 우리가 보면은 이거 큰 것도 있, 지만 또 작은 것도 많고, 중간 사이즈도 있고, 또 작은 것도 많아요. 그러니까 쉽게 해서, 어, 이런 것도 축소판이죠. 쉽게 해서 이런 거, 이런 그 건륭 때문에 이런 축소판도 많이 그 나오고, 이거보다 조금 큰 거, 그것도 있고, 이게 이제 큰 건데, 더 제일 큰 건데, 제가 왜 이걸 갖고 나왔냐면은, 우리 청화가 여러 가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제가, 어, 왜 이제 삼 층에 있는 걸 가져왔는데 보여드리려고. 이거는 건륭 거 맞고, 이 채색적으로 이게 유화체로 이거 그렸잖아요. 청화를. 한번 보시라고 우리 시청자분 보-, 그 갖고 나왔으니까 보세요. 윗급 부분에 간지 반대 보시면 간지가 그 건륭년제라고 써있죠. 그리고 뭐, 그 우리가 보면은 이거는 뭐 떼지만은, 아, 그냥 세월에 떼죠. 뭐 일부러 지단이 낸 게 아니라, 어, 세월에 떼고, 아, 태도 또한도 좋고, 굽 또한도 좋고, 이게 보면은 염판문부터 시작하면 이 청화를 다 그렸어요, 손수. 그리고 이 화문, 전지 화문도 보면은 손수 다 이렇게 보세요. 잘 보세요. 이렇게 잘 그렸어요, 손수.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렇게 큰 상병에 이렇게 잘 그린 거, 이 꽃무늬 같은 거 보세요. 아주 줄기부터 시작해서 너무 아주 살아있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. 그리고 요건 도돌식으로, 아, 우리가 쌍원식으로 도돌이를 두 번 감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여의도 안으로서 또 하고, 또 한 칸에는 우리가 꼭 박지가, 어, 화문을 물고 가지, 아니, 연사문 쪽으로, 자, 전, 전지 화문식으로 쭉 그냥 이렇게 너무 잘 그렸어요. 보면은 상당히 그 수준이 보통 수준이 아니에요. 그리고 우리가 희문자에, 도돌문에 또 희문자에다가 초연문으로서 들어가지고 위에 또한도 해수문에 여의도안이 다 들어갔는데 상당히 좋아가지고 갖고 나왔는데, 이거는 아, 청대께 맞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, 아, 이런 기물을 진품이니까 진품 같은 거를 비교를 해가지고, 아, 도자기 그 구입하시라고 청옥씨 얘기하는 거니까, 요런 사이즈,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사이즈가 지금 이게 한 사십육 센티미터 되네요. 커요, 상당히. 그리고 이 구연부 지름이, 어, 십칠 점 삼 밀리미터 되고, 그러니까 상당히 큰데, 왜 시청자분들이 내가 이거 가져왔냐면 이걸 비교하면서 이런 사이즈 같은 거, 건륭 때 그 화문, 모양, 기형, 그 채색적인 거, 그런 걸로 보시라고 갖고 나왔으니까, 이건 건륭 때가 맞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, 어, 그 도자기하고 비교해 가지고 나중에 구입하실 때, 아, 보시라고 갖고 나왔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보시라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.
보세요. 상당히 좋죠. 그러니까 멀리서 이렇게 보면은 이 채색적인 것이 아주 그냥 독특하고 여의도안하고 요, 요, 요 도안도 아주 그냥 깔끔하게 아주 그냥 어딘가 모르게 아주 그 화공이 아주 깔끔하게 그린 거예요. 희문도 그렇고 초현문도 우리가 이 큰 사십육 센티미터 되는 거를 이거 보세요. 이런 것도 아주 그냥 잘 그렸죠. 아주 그 사람 손으로 세필로 아주 붓을 터치가 너무 잘 됐다는 거죠. 그리고 밑에 아까 얘기했지만 관주도 됐지만 태토 또한 단단하게 보이고, 안에도 우리가 보면은 안에 같은 거 이제 보면은 간혹 가다 보면은 이제 어떤 헷갈리는데 안에도 이렇게 깨끗해요. 이렇게 보면은 안에도 깨끗해 가지고 아주 그냥 그 연대가 있어요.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우리가 도자기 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. 이 안에도 도자기 안속도 보고 겉에도 보고 여러 가지 보면은 나이가 먹고 진짜 같은 느낌이 드는 거는 그건 좋은 도자기라는 거죠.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냥 어 대충 대충 넘어가면 아무리 좋은 도자기도 자기 손에 나타나 음, 갖고 있다가도 남한테 뺏긴다는 거죠. 그러니까 쉽게 해서 어, 청옥씨가 그 얘기하면 도자기는 좋은 거는 자기 손에 한번 들어오면은 다시는 나가면은 다시 안 들어온다. 쉽게 해서 내 손에 나가면 다시 안 들어오니까 내 손에 들어왔을 때 잘 관리하라고 알려드리는 거고, 이게 좋은 작품이고 이게 아, 건륭때의 작품이다 보니까 그걸 비교도 해가지고 아, 도자기 그 구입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거를 참고상으로 아, 구입했으면 좋겠고, 잘 봐서 비교해가지고 잘 구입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